우리 일터와 관련된 중대한 얘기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노동과 관련된 중요한 얘기가 하나 있는데, 여러분 주 오십이 시간제 어떻게 생각하세요? 이 주 오십이 시간제 기본적으로 오케이. 저도 뭐 이 주 오십이 시간제는 그렇다 치고, 근데 이제 문제는 주 오십이 시간이니까 한 일주일에 오십이 시간만 일해라. 그럼 한 달로 따지면은 그냥 곱하기 사 간단하게 할게요. 그러면은 이백팔 시간이죠. 그럼 어떤, 어떤 주는 일이 빡셌으니까 오십이 시간 초과하고, 어떤 주는 그러니까 저번 주에 오십이 시간 했으니까 좀 널-, 널널하게 하고, 그렇게 해서 한 달 단위로, 월 단-, 단위로 이백팔 시간을 지킨다. 이백팔 시간 조금 넘겠지만 주 짜투리 붙어서 월 단위로 관리한다. 어떻게 생각하세요? 노동개혁을 지금 주 단위로 오십이 시간을 넘을 수 없다, 이 난리를 치는 걸 월 이백팔 시간을 넘을 수 없다, 이렇게 관리하는 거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음, 음. 지금요, 어, 이 방향으로 월 단위 관리, 주 단위 관리가 아니라 월 단위 관리하는 걸로 노동개혁을 한다라는 발표가 이정식 장관, 고용노동부 장관 이정식 장관이 그쪽으로 개혁 방향을 잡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그 호봉제 있잖아요. 호봉제가, 호봉제는 전 정말 문제가 많다고 생각을 해요. 호봉제가, 호봉제는 기본적으로 여러분 젊어서 적게 받고 나이 먹어서 많이 받는 그 약속이란 말이에요. 음? 그런데 이 월 단위로 받는 그, 아니, 그, 그런데 이게 생애 주기로 연금, 임금을 하고, 그리고 잘리지 않는다는 그 믿음인 거 아니에요. 그런데 지금 회사 입장에서는 어느 순간 이 인간한테 내가 월급을 일억을 주는데 생산성이 칠천만 원인 것 같아. 자르고 싶어. 그런 유혹을 느끼는데, 아, 그래도 제가 젊었을 때 생산성 일억이었을 때 노동을 월급 칠천만 원 받아갔지. 그러니까 지금 월급 칠천만 원, 응? 연봉 일억에 그래도 옛날에 생애 주기로 봐서 퉁치자. 아니, 이런 식의 계산 방식이 기본적으로 호, 호봉제인데, 그리고 지금 밑에 애들한테도 회사 자르고 뭐하고 하면은, 근데 지금 문제는 우리나라가 이렇게 평생 고용이 깨지는 순간 사실은 호봉제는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 평생 고용은 깨졌고 고용 그 그런데 호봉제는 죽어라. 여러분 이게 왜 호봉제는 죽어라 유지되는 이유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게 뭐냐면 여러분 노조들이 강성한 데 있잖아요. 아, 우리는 안 잘려. 우리는 정년 보장이야. 우리는 정년 보장, 보장이야. 나이 먹어서 쭉쭉쭉쭉 올라가. 이 호봉제 개꿀이야. 이렇게 돼 있어서 노조들, 그런 강성 노조들이 기본적으로 이 호봉제를, 근데 이게 그들만의 세상이라니까.
저는 기본적으로 성과로요. 성과를 해서 어, 올해, 올해 너가 이만큼 생각났으면 올해 보상해줄게. 야, 우리 회사는 젊었을 때는 보상을 적게 해주고 나이 먹으면 이거요, 여러분. 이거 아니, 이거 아니야. 이거 현실적으로 맞지 않아요. 그래서 이게 회사마다, 회사마다 좀 이 지금 노동관계법이나 기타 등등을 호봉, 그리고 이제 퇴직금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아니 우리 회사는 매달 십이월 달에 이 열세 번째 달 월급 한 달 더, 한 달치, 두 달치 월급 나가고 퇴직금 없다 뭐 이렇게 하는 것도 허용도 해야 되고, 저는 그렇게 봐요. 열세 번째 월급을 지급하는 방식으로 미리미리 제공하면, 그러면 회사가, 회사가 망할 수도 있고 뭐도 한 거 아니에요. 그러면 정산을 그렇게. 근데 우리나라 지금 이 노동관계법은 너무 이것도 명분론이고 명분론 and 대, 그 대기업 사업장 있잖아요. 그러니까 실제로는 안 그런데 평생 고용을 전제로 한 노동관계법이라 저는 이상해도 아주 이상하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 임금 피크제도 적극적으로 도입돼야 되고, 임금 피크제가 도입이 되면 그러면은 연, 그 있잖아요. 그러면은 정년 연장도 훨씬 더 부드럽게 될 수 있다라고 보는데, 우리나라 노조들이 그런 걸 받아들일 인간들이 아니지.